짜잔. 자, 택배가 왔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트레이서 언박싱. 얘를 이용해서 당장 사용할 드론이 없지만 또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미리 주문을 했습니다. 짜잔. 자, 스티커가 있네요. 조슈아인가요? 조슈아? 자, 이렇게 붙일 수 있는 스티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벨로시 드론. Refine your skills, challenge your friends. Veloci Drone is the most realistic FPV racing simulator. Fly through the custom track with a gate. Play only with your friends and try create your own tracks with the built-in track editor. For a limited time, enjoy your 5%. 5% 할인을 해준다고 하는데 저는 이미 벨로시 드론이 있습니다. 네, 결제를 해서 있고요. 자, TBS TRACER starter 세트. 자, 뜯어보겠습니다. 칼을 이용해서 Faster, faster until the thrill of speed overcomes the fear of death. Hunter S. 토마스. 짜잔. 오, 자, 안테나가 작다고 봤었는데 진짜 안테나가 엄청 작네요. 오, 이거 안테나를 배치하는 것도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는데, 오, 안테나가 이렇게 작아요. 자, 이게 어느 정도냐 하면, 스마트폰 이 정도. 좀 더 비교를 하자면, 잠시만요.
자, 요게 트레이서 T 안테나고요. 요게 크로스파이어 안테나입니다. 크기가 이 정도 차이가 나네요. 길이가 3분의 1로 줄었네요. 3분의 1 길이가 엄청 짧아졌습니다. 그래도 뭐 수신율이 좋겠죠. 그리고 수신기가 diversity 안테나가 두 개가 껴지는 거라서 전선들이 있고요. 전선 3개. 얘는 수신기가 3개가 들어있어요. 하얀색이네요. 하얀색. 하얀색 수신기고 안테나를 두 개씩 꽂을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거는 작은 그라운드 1.3V in out. 일단 뭐 하는지 나중에 한번 볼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마이크로 모듈이 들어 있습니다. 마이크로 모듈과 기본 안테나가 하나 들어있네요. Dipole 안테나 들어있고 트레이서가 거의 2W까지 되네요. 2W max. 안쪽은 하얀색, 겉에는 검은색. 크로스파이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여기 컴퓨터 연결하는 부분이 C타입이네요. C타입. C타입으로 바뀌었습니다. 요게 저는 없으니까 또 케이블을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언박싱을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